어휴, 맛있어. 그렇게나 맛있어? 이거 계란, 계란. 유나야, 엄마가 계란 할 테니까 여기다 멸치 하나 올려줄 수 있어? 멸치 하나 올려줘. 멸치 여기다 올려서 먹자. 싫어? 멸치 이거 여기 위에다 올려줘. 멸치 올려서 먹자. 계란이 좀 싱겁거든? 멸치가 좀 짜니 짭짤하니까 멸치랑 해서 간 맞춰서 거기다 이렇게 올려서 밥 한 번 먹고. 유나가 밥 먹고. 아니, 이거 조그만 거 먹어. 이거. 밥 먹고. 아, 밥도 올릴 거야? 오케이. 이렇게 올렸어? 오케이. 멸치도 올리고. 아, 크게 벌려야 돼, 이제. 어이, 그렇지. 어휴, 맛있죠? 이렇게 같이 먹으니까 더 맛있어. 또? 또 먹을 거야? 이거랑 밥 조금만 뜯어. 너무 많이 뜯지 말고 엄마 도와줄게. 위에 올리고 밥 올리고. 멸치는? 멸치도 올릴 거야? 응, 멸치도 올릴 거야. 멸치 하나 올리고, 아, 떨어졌어. 하나 더 올려줘. 멸치 위에다 올려주고요. 아, 크게 벌려야 돼. 그렇지. 어휴, 맛있다.